자, 묶음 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묶음, 3개.
하나, 둘, 셋, 넷,
또 세어주세요. 몇 묶음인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,
몇 묶음? 다섯 묶음 해야지.
다섯 먹고, 오,
다섯 묶음 쓰고요. 써요.
칠,
7. 그래서 57개입니다. 한 묶음, 두 묶음, 세 묶음, 네 묶음 쓰고요.
하나, 둘, 셋, 넷,
몇 묶음? 그렇지. 또 쓰고.
영,
0 아니지. 얘가 몇 개인데?
오,
잘 봐야지.
65.
5, 65. 잘했어요. 자, 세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묶음, 7개. 동글. 세야지. 하나, 시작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
일곱 묶음, 7개.
칠, 칠.
그렇지. 또. 세어봐야지요. 눈으로 하면 안 돼요. 하나, 둘, 셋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팔,
여덟 묶음, 9개. 써요. 됐다.
24 다음에 25,
시작. 아이, 잘하네. 또. 어이, 좋아요. 이제 자신감이 아주 뿜뿜 너무 잘하는데? 시작. 또,
20 다음에 23,
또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집중해서 너무 잘하네, 이제. 또. 아이, 잘하네. 오, 준비됐어요? 반칙인데? 시작. 또. <clears throat> 15 하면 뭐가 떠올라요?
16,
그렇게 해야지. 또.
18,
또.
다음에 20,
그렇지.
20 다음에 21,
21. 또.
20 다음에 23.
잘했어요. 너무 잘했어요.